안녕하세요. 대표원장 한희민입니다. 봄이 오고 날씨는 화창한데 내 얼굴은 생기가 없고 도무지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고 마음에 안 들 때가 있죠. 살이 찐 건 아닌데 얼굴이 자꾸 넓적해 보이는 것 같고 푹 자고 일어났는데 사람들이 자꾸 필요하냐고 물으면 화가 납니다. 이 모든 건 나이가 들수록 피부가 얇아지기 때문인데요. 얇아진 피부가 아래로 처지면서 얼굴은 점점 커 보이고 주름은 더 잘 보이고 다크서클은 더 진하고 깊어져서 피곤해 보입니다. 얇은 피부는 얇은 가방과 같아서 짐을 많이 담을수록 아래로 더 많이 처지게 되므로 피부를 두껍게 하고 아래로 처진 살을 정리하고 나서 필러나 지방으로 볼륨을 넣으셔야 예전처럼 예쁜 느낌이 나게 됩니다. 제가 항상 이십 대 중반이 넘어가면 색소, 홍조보다 가장 중요한 것이 형태를 잡는 것이라고 말씀드리는데, 얼굴의 형태가 무너지게 되면 어떤 시술이나 레이저를 해도 예전 같은 느낌이 나기 힘듭니다. 우선 얇은 가방을 두껍게 하는 시술로는 슈링크, 울세라, 더블로, 써마지처럼 레이저를 피부에 쏴서 피부를 탱탱하게 만드는 작업이 중요하죠. 물론 초음파나 고주파를 피부의 형태나 구조를 보지 않고 마구 쏘면 볼파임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 샷수도 중요하긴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어떤 자리에 어떤 깊이의 레이저를 어떤 디자인으로 쏘느냐입니다. 그리고 필러나 지방이식을 하기 전에 꼭 실리프팅이나 에어젯 리프팅으로 형태를 잡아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방 모양부터 만들어 놓고 안에 짐을 넣어야지 짐부터 마구 넣어놓고 가방 크기를 줄이려면 어려운 것처럼 말입니다. 얼굴 전체 크기를 줄이는 것은 두피를 자극해 콜라겐을 올리는 에어젯 리프팅이 아주 효과적이며 팔자주름, 미간주름, 입가주름, 턱선, 이중턱처럼 부위별로 당기는 힘의 방향과 크기가 달라야 효과적인 것은 실리프팅이 아주 좋습니다. 가방에 짐을 넣기 전에 가방부터 작게 하고 짐을 채워 넣어야 가방이 아래로 길게 늘어지지 않는다는 점 꼭 기억하십시오.